스피드하게.
자, 이번 공방 요약을 하면요. 픽업은 전반부는 이제 치사 펩이고요. 후반은 칸타렐라 플로로, 그리고 사성 봉링입니다. 저는 둘 다 풀돌인데 이거 탄호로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탄호로 명함은 팔거든요. 사성 새로 나오면. 그리고 치사는 인멸 대검이고 주간보스는 플레이를 먹습니다. 봉링은 전도 증폭기에 주간보스 레비아탄 먹고요. 둘 다 이제 힐 있고 그리고 치사는 몸몰이 있습니다. 힐러에다가 몸몰이 있어요. 뭐 그러니까 약간 딜하는 힐러인데 몸몰이를 가지고 있다. 약간 그 느낌일 것 같고요. 에코는 이제 3세 쓰는 또 악몽굴랑 나오고요. 해방피의 공포 에코니까 에코 세트가 그냥 해방피 인멸 세트 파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지역은 호나미시라는 지역이라고 하고요. DLC 느낌인 것 같고, 신지역 넘어가기 전에 스토리가 그거였어. 스토리가 2장 12막이었다. 결국 3장은 아니니까 DLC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카피바라가 마스코트입니다. 그 띵르코프, 타르코프 컨셉의 레귤러 이벤트 있고요. 전투 이벤트는 모킹 전략 있고요. 모킹 전략이 이제 중년 남성의 눈물을 불러왔던 그 고난이도 이벤트였는데, 그 다음에 이제 거짓된 산왕 홀로그램 출시되고요. 그리고 스킨은 젠니 스웨터 코스튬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편의성 쪽으로는 에코 광역 흡수가 나옵니다. 드디어 2.5 버전에 악몽굴랑 나오면서 그때부터 피드백이 들어온 것 같은데, 광학 풍식 제외한 이상효과가 리메이크 되는데, 이거는 지금 라운지에 올라왔거든요. 라운지에 올라왔는데 암흑은 반각 6%, 그리고 전도 용용은 딜링형, 응결은 딜링 플러스 얼리기 효과. 자, 여튼 이거 보면은 리나시타 가기 전에도 광학을 좀 한번 리메이크 했거든요. 요게 이제 핵심 메커니즘이 될 거란 얘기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공방이 공개된 건 아니고 따로 공지로 올라온 거긴 한데, 2.8 버전부터 이제 페어나 탑에서 그 소위 도구컨, 탭컨이 막힙니다. 다음엔 이제 또 오프라인 이벤트. 오프라인 이벤트는 마포구에서 카피바라의 메이드 복장 컨셉으로 11월 18일부터 1월 5일까지 하는 거라 단발성은 아니고 꽤 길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른 콜라보로는 그 베이통이라는 브랜드 컨트롤러, 게이밍 컨트롤러 콜라보하고요. 테마는 카르티시아랑 플로로입니다. 카톡 이모티콘 나오고요. 그 짭창고콘인가요? 그게 그거랑 이제 카멜탈콘 나오고 관련 굿즈들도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왜 쿠키가 없냐 라고 좀 실망을 했지만 제가 작년 영상을 다시 돌려보니까 금주에서 리나시타 갈 때 케이스 보면은 쿠키 말고 따로 이제 티저를 뺐었어요. 저도 이번에 다음 지역 캐릭터들 많이 공개되길 되게 기대했는데 그건 없었고요. 하여튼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네.